자, 안녕하세요. 순수진돗개입니다. 자, 우리 진순이 보이시죠? 네. 진순이 자견들 다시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이고, 여러분들은 이제 다 커가지고, 아이고, 많이 컸어. 자, 현재 남아있는 애들이 황구 3마리하고요, 블랙탄 2마리예요. 근데 블랙탄에서 수컷이 하나 있고요, 암컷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황구 3마리 중에는 수컷이 2마리 있고요, 암컷이 1마리 있습니다. 요놈이 암컷이에요. 그리고 황구 엄마한테 혼나고 있는 애, 요놈이 수컷, 요놈도 수컷. 어우, 대빵, 우리 대빵. 자, 개별적으로 개별 영상, 너무 이게 애들이 정신이 없어서 개별 영상 보내드릴게요. 얘네들은 5월 20일 생이에요. 지금 3개월이 거의 다 돼가고 있네요. 자, 일주일 남았나? 3개월 될라면? 일주일 남았나? 10일 남았나? 아, 이거 장갑 다 뜯어놨네. 자, 진순이 자견 1번 수컷입니다. 아, 씩씩하게 생겼죠? 예. 자, 2번 암컷입니다. 진순이 자견. 자, 3번 황구 수컷입니다. 아주 씩씩해요. 대빵입니다. 대빵. 여기 봐. 자, 3번 황구 수컷. 자, 4번 황구 수컷입니다. 아, 4번 수컷. 자, 5번 암컷. 야, 엄마 닮아서 아주 예쁩니다. 엄마 많이 닮았어요. 5번 암컷, 황구 암컷입니다.